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입니다. 세르비아의 점프볼로 시작되네요. 첫 득점을 기분 좋은 3점으로 출발하는 남수단. 요키치도 top에서 한번 조준해봅니다. 이번엔 마법까지 부리는 콜라곰이죠. 페이크 주고 요키치를 가볍게 뚫습니다. 보그다노비치도 외곽을 노리네요. Hesitation 주고 더 들어가는 존스. 스크린에 부딪혀 따라가지 못했죠. 도브리치가 코너 쪽에서 파고들다 연결합니다. 요키치의 전매특허 패스가 나오네요. 외곽에서 공을 돌리는 남수단 선수들. 남수단은 3점 슛이 굉장히 좋은 팀이죠. 결국 역전당한 세르비아. 공격자 반칙까지 나옵니다. 도브리치가 바깥에서 조준해보네요. 존스가 수비수 등지고 안쪽으로 들어가죠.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양팀입니다. 유기적인 패싱 게임을 가져가는 세르비아. 보그단이 완전히 비었죠. 코너 3를 꽂아넣는 보기. 이번엔 파고듭니다. 요비치에게 kick-out 패스. 점수차가 조금은 벌어진 상황, 남수단이 반격해보죠. 비슷한 전략에 계속 당하는 남수단인데요. 크로스오버로 콜라곰을 얼려버린 존스. 코너 쪽이 비었습니다. 보기와 요키치의 two-man game이죠. 존스가 수비수들을 몰고 다니는군요. 남수단이 다시 동점 또는 역전 기회를 맞이합니다. 이번에도 요키치를 활용하는 보그단. 요키치가 순간 수비수를 놓치고 말았죠. 턴오버로 공격권을 내주고만 남수단. 후반전 5점 차로 리드한 세르비아. 샤욕이 밖으로 빠져나오며 던집니다. 보그다노비치가 paint zone을 파고들죠. 간결한 스텝으로 수비수를 날려버린 미치치. 요키치를 마주한 샤욕인데요. 요키치가 골밑에서 곰으로 변신해버립니다. 가브리엘에게 예리하게 찔러주죠. 다시 동점을 노려보는 남수단. 1점 차까지 바짝 추격합니다. 하지만 세르비아엔 에이스가 한 명 더 있죠. 세르비아 조던. 남수단 조던이 나서봅니다. 남수단의 3점포는 식을 줄을 모르는군요. 3쿼터 마지막 공격을 시도하는 존스. 버저비터입니다. 보기의 공을 뺏어내고 달리는 족이죠.
반격해보는 세르비아. 가브리엘의 chase down block. 보그단에게 득점을 맡기는 세르비아 선수들이죠. 구드리치가 압박 수비로 뺏어냅니다. 요키치도 수비에 가담하는군요. 4쿼터 막판 갑자기 무너지는 남수단. 아쉬움 한가득한 표정. 토너먼트 진출이 좌절된 남수단입니다.